2020년 8월 23일 주일 설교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바람을 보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게 된 것은 하나님을 모시고 있던 마음에 욕심이라는 죄가 들어가서입니다. 그런데 그 욕심이라는 죄는 처음 무엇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갔을까요? 사탄이 뱀에게 들어가서 뱀이 유혹을 해서 하와가 거기에 넘어가고 또 넘어간 하와가 아담에게 말해서 또 아담도 넘어가고 이렇게 했다라고 설명을 하는 이도 있지만 그건 물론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들의 눈을 통해서 그들 마음 안에 죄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합니다. 동산 중앙에 있었던 선악과를 그것을 늘 지나면서 눈으로 봤어요. 눈으로 보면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다고 느낄 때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짓는 많은 죄악들 중에 상당수는 먼저 눈으로 보고 그것을 탐하는 마음이 생겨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주님도 요한 1서 2장 16절에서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안목의 정욕을 그 인간의 세 가지 탐욕 안에 포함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특히 그냥 의미 없이 지나쳐 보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생각을 가지고 집중하여서 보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후에 제자들을 그곳에서 즉시 떠나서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본인은 제자들과 떨어져서 산에 올라가 기도하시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까 나타난 세 가지의 정욕 중에 아마 이생의 자랑, 즉 명예욕, 여기에 제자들과 예수님 당신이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시지 않았나 우리는 추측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라고 한 제자들이 육지에서 수리나 떨어져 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로 가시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수리나 떨어졌다는 것을 이 리는 스타디온 해서 거리를 나타내는 단위인데 1스타디온에 190m라고 합니다. 190m. 근데 수리나 했으니까 아마 190m가 뭐 5, 6번 정도는 있었겠죠. 그러면 200m로 잡았을 때 한 1000m 정도는 더 가서 그런 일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갈릴리 호수의 넓이를 보면 사실 갈릴리 호수를 바다라고들 이스라엘 사람은 부르는데 그만큼 호수가 커요. 이 가로로는 14km나 되고 세로로는 24km나 됩니다. 거의 이 제자들이 배를 타고 중간 정도 아니면 그 본인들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 거기에 거의 이렇게 한 3분의 2 정도 갔을 때쯤에 풍랑이 막 일기 시작하는 거예요. 원래 강은 이렇게 조용하잖아요. 이렇게 잔잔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헐몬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갈릴리 호수에 내려오고 그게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요단강, 사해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갈릴리 호수에는 기온의 변화 때문에도 그렇고 이 풍랑이 일 때가 참 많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풍랑이 일으니까 이 제자들이 무서워서 떨어요. 근데 그 순간에 저쪽에서 누군가가 그 바다 위를 걸어오는 거예요. 그 호수 위를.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유령인가 해서 무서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서야 이 제자들이 안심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경우도 보면 종종 불안한 미래 그리고 당장 닥친 문제들로 인해서 놀라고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실 때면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용기를 내고 힘을 내어서 어려운 시대를 극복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타난 베드로처럼 용기를 얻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고 믿음의 도전을 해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믿음의 도전을 하게 될 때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위로를 받거나 때로는 거기서 더 뛰어넘어 우리가 믿음의 도전을 할 때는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을 때일 것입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있을 때 우리에게는 참 평안이 오고 위로가 오고 또 믿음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걷고 계신 초자연적인 능력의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도 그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29절에 오라! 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즉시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요즘 우리는 코로나19라는 거대한 장벽에 부딪혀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헌법이 보장하는 종교 자유와 인권이 침해당하는데도 코로나19라는 전염병 앞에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억울하기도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국가의 시책에 우리가 따를 수밖에 없다고 수긍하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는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시국이 이렇게 된 데는 이 땅에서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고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할 우리가, 이 교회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탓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정부를 탓하고 누구를 욕하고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해야 되는 것이 먼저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으며 용기를 내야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베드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오라 라는 명령에 순종하여서 바다 위를 걷는 초자연적인 역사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걸어가는 도중에 그만 그의 시선을 예수님에게서 돌려서 바람을 보게 됩니다. 바람 때문에 일렁이는 시커먼 파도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주목하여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 즉시 베드로는 일렁이는 파도 속에 던져져 물속으로 빠져가게 됩니다. 물론 예수님은 나를 구원해 주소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외치는 베드로를 붙잡아서 건져 주시지만 예수님의 안타까운 마음과 꾸중의 소리를 결국 베드로는 듣게 됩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 꾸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믿음이 작은 자들아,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고난의 의미를 모르느냐? 너희가 먼저 무릎 꿇고 회개하고 나의 은혜를 구하라. 너희가 여태까지 감당하지 못한 교회의 사명을 되찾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꾸중하고 계시는 것은 아닌지요. 주님이 베드로에게 왜 의심하였느냐 했는데 그 의심은 우리를 망치게 합니다. 의심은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근심케 합니다. 그런데 왜 그 의심이 베드로에게 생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생겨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던 눈으로 바람을 바라보았기 때문이고, 예수님만 바라봐야 되는 그 눈으로 일렁이는 검은 물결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근데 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욕심을 품고 주님의 마음만 보아야 될 눈으로 우리 안에 들어있는 가득한 욕망의 눈을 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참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요즘 현대인들은 크고 작은 네모난 상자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대부분 들어있습니다. 그것만 잘 사용하면 우리는 영원히 행복할 것만 같습니다. 심지어 죽어가는 사람들도 크고 작은 네모난 상자에서 눈을 못 떼고 있습니다. 저도 병원에 입원했을 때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고 완전히 빼빼 말아서 뼈가 다 드러난 환자들조차도 그들의 눈에서 떼지 못하는 건 핸드폰이었고 TV였습니다. 그것을 보며 웃고 울고 고통을 잠시 잊기도 하고 또 그 안에서 인생을 걸기도 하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큰일입니다. 아직도 누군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여 나를 보내소서 사명을 가지고 정말 목숨이 위험한 지역으로 나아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다 선교하는 사람이 아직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것보다 더 많은 수의 사람들이, 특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기독교인들이 이 네모난 상자 안에서, 네모난 이 틀 안에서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몇 시간씩 그것을 보고 있습니까? 또한 현대인들은 술과 마약과 섹스에 취해서 그것을 쫓아 끊임없이 눈을 굴립니다. 온갖 성적 욕구를 채우고자 그들의 눈은 은밀한 곳을 찾아 헤매입니다. 음란하고 더러운 것을 바라보는 그들은 거룩하시고 사랑이 풍성하신 구원자 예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구원이 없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혹시 우리도 베드로처럼 잠깐 동안은 예수님을 보고 있었지만 그만 그 눈을 돌려 우리 앞에 놓인 문제, 갈등하고 있는 상대방, 불안한 미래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끊임없이 쾌락을 쫓아 네모난 상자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바로 의심이 듭니다. 하나님은 정말 계실까? 내 신앙은 진짜 맞나? 이게 정확하게 맞게 가는 건가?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실까? 용서하실까? 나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모든 것들이 의심이 생기게 됩니다. 마치 마태복음 13장 22절에 나오는 내용처럼 가시떨기 위에 떨어진 씨앗처럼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씨앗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매 순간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됩니다. 베드로가 용기를 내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바다 위를 걸었던 것처럼 우리도 매 순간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임재함을 느끼며 선악과를 오며 가며 바라보고 살았던 타락하기 전의 아담과 하와처럼 매 순간 예배가 되는 삶을 살면서 예수님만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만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창조하신 목적에 맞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고통과 수치를 참으시고 그곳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시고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참 소망을 주신 예수님, 그분만 바라보고 우리의 시선이 다른 곳을 향하지 않도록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우리 앞에 놓인 모든 환경의 의미를 그분에게서 찾고 삶의 의미도 그분에게서 찾읍시다. 바람을 바라보지 말고 문제와 고통을 바라보지 말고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